자, 이 코너 돌면 우리 출발했던 지점이야. 전력, 전력, 질주, 전력, 뛰어!
오늘은 아빠랑 5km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는 날. 마라톤 대회를 위해 아침은 든든히
빨리 와.
엄마의 응원을 받으며 대회장으로 출발! 아빠랑 버스, 지하철을 타고 가니 더 신나요. 부천 종합운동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마라톤 대회에 나간다는 게 실감이 났어요. 기대와 걱정에 가슴이 콩닥콩닥. 기온이 갑자기 떨어져서 꽤나 춥게 느껴졌습니다. 신발에 기록용 칩도 부착하고 짐을 맡긴 뒤 본격적으로 몸을 풀어봅니다. 근육맨 명채 삼촌은 10km 종목이라 준비 운동을 도와주셨어요. 그런데도 추워서 덜덜 떠니까 나를 왜 봉투에. 모두 모두 안전하게 골인하세요. 이제 우리도 출발 대기선으로.
가자!
제 인생 첫 마라톤이 시작됐습니다.
앞에 잘 보고.
여러 사람들과 차가 다니는 길을 달리니까 신기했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우리가 차가 된 것 같아, 그지? 천천히, 너무 빨라.
나중에 아빠한테 들었는데 연습할 때보다 너무 빨리 달려서 제가 중간에 포기할까봐 걱정하셨대요.
화이팅 한번 해줘. 화이팅 한번, 화이팅!
아, 그리고 오정경찰서 경찰관 분들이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즐겁게 뛸 수 있었어요.
아들, 아들.
감사합니다.
네, 4km 남았다. 오케이.
전설의 마라토너 병덕이 삼촌까지 응원을 나와주셨어요.
자!
순이 아빠 thank you!
화이팅, 화이팅! 자, 2km를, 벌써 2km를 지났어. 야, 이거 뭐 거의 금방 끝나겠다, 그지? 오케이. <laughs>
멋진 경찰 이모의 응원을 받으니 힘이 불끈 솟았어요.
화이팅!
응원의 힘이 정말 대단하다는 걸 알게 됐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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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한마디 해. <laughs> 아빠 신호 줄 테니까 그때 뛰어. 너무 미리 뛰면 안 돼. 아, 화이팅!
4km를 향해 가면서 서울과 인천을 연결하는 일주로에 들어섭니다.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여기는 오르막길이 계속 나오니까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오르막길 저기 터널만 넘으면 끝나.
마침 급수대를 만나서 시원하게 물 한잔하고
뛰어!
다시 고고고!
멈추고 싶어? 아니야? 갈 수 있지?
힘들었지만 멈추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끌면 속도를 줄이자.
그런데 오르막길이 안 끝나요. 이러다 포기하게 생겼네.
그러니까 잘해왔어. 이제 한 1km, 2km도 안 남았어.
1km만?
이제 한 1.2km 남았어.
1km
가서 돌아서 들어가면 끝. 알겠지? 자, 저 언덕까지만 좀 천천히 가자. 저 언덕부터는 또 내리막길이야.
이들 포기할 수 없다!
4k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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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km, 1km. 화이팅! 뛰어, 뛰어.
마지막 1km라는 말에 갑자기 힘이 나더라고요.
놓지 말고. 자, 이 도로 돌면 우리 출발했던 지점이야. 자, 화이팅, 화이팅!
함께 뛰는 누나 형아들이 있어서 더 멈추고 싶지 않았거든요.
너도 크게 화이팅을 해야 돼. 그래야 힘이 나. 화이팅! 화이팅! 아, 시원해. 텔레토비, 텔레토비. 화이팅, 화이팅!
힘들지만 결승전을 기다릴 엄마와 시아를 생각하며
자, 뛸 거야. 뛸 수 있어?
마지막까지 힘차게 달렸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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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뛴다! 전력, 전력, 질주, 전력, 뛰어!
아빠가 그랬어요. 빨리 간다고 오래 가는 게 아니래요. 늦더라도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거래요. 제가 그 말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대요. 나 해냈어!
비켜야 돼, 비켜야 돼. 잘했어! 자, 아이고. 자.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4,500분의 러너.
고맙습니다.
드디어 제 힘으로 10점 메달을 얻었어요.
메달 있나? 메달 있나? 오! 메달 있어. 저기 가보자. <laughs> 자, 시아, 자. 도와줄게. 자, 시아, 메달. 걸어줄게. 야, 시아를 위해 뛰었어요. 시아 축하해요. 받고.
삼촌 이모에게도 큰 박수를 보냅니다. 아빠와 함께한 마라톤 대회. 저는 이렇게 조금 더 큰 형아가 되어 갑니다. 아빠, 나 2학년 때는 10km 한번 도전해볼래.